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옹 어반입니다. 어, 오늘 이야기는요, 또 우리 또 공무원 성님들이 또 현대차 생산직이랑 싸움이 붙었더라고. 항상 보면 블라인드는 그 싸움의 중심에 공무원들이 있다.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항상 싸움의 중심에 공무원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런 글이 올라왔어. 여자들은 남친이 현차 생산직보다 구급 공무원 한 게 더 좋지 않아? 라는 글이 올라와서 이 싸움이 시작된 거야. 어, 돈은 현차 생산직보다 못 벌어도 명예나 인지도는 구급 공무원이 훨씬 까리하지 않아? 라는 이 글이 올라와서 결국에는 이 싸움이 시작이 됐거든. 근데 요거 보니까 나름 이것저것 비교할 것들에 대해 가지고 그냥 뭐 재밌잖아 사실. 그래가지고 뭐 이제 십 년차 연봉이나 이런 거 붙여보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이걸로 이야기를 꾸리려고 하는데, 우선 블라인드 내에서 올라온 판정은 어떻게 됐냐면, 여자들은 남친이 현차 생산직보다 국무, 구급 공무원을 더 좋아하지 않냐라는 질문에 웃고 갑니다. 구급이 명예가 어디에 있냐, 멍에 아니냐, 이런, 이런 반응이야. 공무원의 명예가 어디 있어? 무지성 현대차 생산 아니냐? 구급이 뭐냐? 평생 소득부터 사회 인식까지 현차가 압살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공무원이 그러는 거야. 우리 친척 중에서 현차가 있는데 내려치기를 당하고 있다. 돈 적은 것도 서럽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에 대해선 내려치기가 아니라 그게 현실이야, 이런 식으로. 사실상 그 공무원이 일방적으로 얻어맞고 있습니다. 같은 공무원마저도 야, 현대차 생산직이 낫지. <laughs> 나도, 나도 현차 생산 가고 싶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등본 출력기라고 비웃는 것도 있었고, 구급의 명예라는 게 존재하냐, 그냥 최전선 욕받일 뿐이다. 칠 급이라도 현차 생산직이 압승이다. 돈을 더 잘 버는 게 좋다. 일 킹차 간무직이 오 공무원인데 무슨 소리냐라는 얘기까지 <laughs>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약간 공무원들 특유의 어깨뽕이란 게 분명히 있거든. 공무원 합격하면 장원 급제한 줄 암이라고 얘기해가지고, 요 비슷한 게 내가 옛날에 라방할 때도 있었거든. 라방할 때도 있었는데 뭐였냐면, 자기가 공무원 시험을 합격을 했대. 합격을 했는데, 근데 자기가 어디 가는 뭐 쌀국수집이었나? 쌀국수집에 가는, 안데 알바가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당당하게 명함을 주고 왔다는 거야. <laughs> 그래갖고 사실 이게 명함을 이렇게 당당하게 준다는 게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이게, 이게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거든. 연락처를 따고 어프로치를 위해서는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닌데, 근데 명함을 좀 당당하게 준다고 했을 때도 사실 이게 구급 공무원 합격하고 딱 주면 이거는 조금 <laughs> 내가 보기에는 과하게 들어간 게 아닌가. 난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 나는 애초에 뭐 명함 같은 거 들고 다니지도 않거든. 뭐 그런 게 있긴 있는데, 뭐 결론적으로 이 안에서는 오지게 얻어맞고 있는 거야. 명예가 무슨 개뿔이냐, 공무원이 현차 간무직을 지금 무시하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이걸 보는 남초에서도 어 약간 좀 남초에서 좀 약간 다른 반응들이 있어. 블라인드와는 다르게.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그 노예 중에서 최고의 노예 뭐야, 대감집 노예잖아. 그래서 현대차 생산직이 대감집 노예인데 압살이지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지만, 근데 반대로 반대로 뭐 공무원의 편을 드는 사람도 조금 있었거든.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그런 거야. 구급이 젊을 때나 뭐 이백 받는 거지, 나이 오십에 육급만 달아봐라. 그러면 공무원이 십 압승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분명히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내가 보기에는 그런 게 있어. 결국엔 따지고 보면 이게 생산직과 하나의 그런 싸움 같은 건데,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의 느낌 같은 게 분명히 있거든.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 같은 느낌이 있고, 대한민국은 오래전부터 화이트 칼라를 굉장히 우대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건 굳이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더라도 드라마 같은 거 봐봐. 드라마를 보든 어디를 보든 아버지가 공장 다니는 근로자로 나온 경우가 잘 없어요, 실제로. 거의 다 반듯한 회사원 이미지로 나오잖아. 이게 암묵적인 사회의 인식이야. 이러나 저러나 대한민국이란 사회는 화이트 칼라를 더 쳐주게 돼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근데 문제는 화이트 칼라를 더 쳐주려면 급여가 그 정도 맞았을 때 해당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똑같은 금액을 버는데, 똑같은 금액을 벌더라도 뭐 다르잖아. 뭐 화이트 칼라로 버는 거랑 블루 칼라로 버는 거랑 아니면 판사님이 판사 이 망치 들고 버는 거랑 느낌이 다 다르거든. 물론 최고는 판사지, 그치? <laughs> 권력이잖아. 다르긴 다른데, 근데 이 관점에서 내가 좀 궁금한 게 그냥 한 십 년 차, 십 년 차 연봉을 좀 보고 싶더라고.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현대차 생산직이 되게 뜨겁잖아. 이번에 새로 뽑아가지고 십 년 만에 새로 뽑잖아. 그래서 원래 기존의 현대차 생산직은 일 차 밴드에서 올라가는 구조였거든요. 일 차 밴드에서 한 이 년 정도 일하면 그 중에서 오는 거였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공채를 뽑는단 말이야. 십 년 만이지, 십 년 만에 거의 뽑는데, 옛날에 몇 년 전에 기아차에서 똑같이 생산직 뽑았을 때 오백 대 일이 나왔거든, 경쟁률이. 근데 이번 현차는 더 나온다고 생각, 아마 더 나오지 않을까 <coughs> 그런 느낌이 있는데, 우선은 처음 딱 시작할 때는 공무원이랑 현차 차이가 너무 심해. 현차는 거의 오천부터 시작이잖아. 공무원은 얘는 지금 와서는 이제 최저시급이니 뭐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미 이때 붙는 것 자체가 밸런스 붕괴고, 그러면 <coughs> 적당히 한 십 년 차쯤 됐을 때, 십 년 차 되면 보통 칠 급까지 다니까 칠 급 달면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올라가거든, 공무원도. 뭐 군인 같은 것도 그렇잖아. 군인도 하사할 땐 진짜 별로인데 중이, 중사부터는 쫙 올라가는 게 있잖아. 그리고 장교로 임관해도 쏘가리 <coughs> 소위일 때는 별로지만 이게 대위 되면 그때부터 확실히 좋아진 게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것처럼 딱 십 년 지나서 붙여본 게 어떨까 싶어서 내가 봤는데, 요거 이미 어떤 분 유튜버 분이 공무원 실수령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더라고. 그래서 십 년차 구급 공무원 영상에 대해서 얼마가 나왔냐면 세전 오천이 나옵니다. 세전 오천, 십 년차 공무원이면. 그래서 매달 받는 게 거의 한 삼, 삼백삼십 정도 들어오고, 삼백삼십, 그지? 삼백충? <laughs> 이게 명절 보너스라던가 복지 포인트, 정근수당, 성과 상여금, 그래서 한 번에 들어온 돈이 한 천만 원 정도가 들어와. 그래서 합쳐서 오천 원 나와. 오천이면 많이 버는 거 맞단 말이야. 그지? 많이 버는데 십 년차 때. 그러면 이제 똑같은 십 년차 때 현대차는 얼마를 버나. 그래서 뭐 세금 다 떼고 나면 뭐 매달 한 삼백삼십이라 보면 되는데, 실제로 현대차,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게 얼마가 나오냐면, 나는 이걸 딴 데서 알아볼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물어봤거든, 내 친구한테. 내 친구 현차 일하는 데 있어서 야 나와봐라 이래서 왜 이러길래, 지금 인터넷에서 현차 생산직이랑 구급 공무원이 준내 싸움 붙었는데 구급이 연락 어, 겁나 얻어맞고 있다. <laughs> 근데 현차 생산직 십 년 차면 연봉 한 일억 좀 되지 않냐라고 하니까 이 일억까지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자기가 십이 년 차인데 구천 중반이라고 하네. 그래서 팔천 넘긴 적도 처음이래. 이번에 저, 저번에 이제 구천 중반이 나왔는데 팔천 넘긴 것도 처음이라고 하더라고. 팔천 넘긴 거. 그래서 기업마다 약간 상여가 다르거든. 그래서 삼성 같은 데도 보면 연말에 상여 같은 걸 몰아서 주잖아. 성과금이나 이런 게. 그래서 보통 한 내가 찾아보니까 십 년 정도 되면 한 팔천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더라고. 현차 생산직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십 년 차가 돼서 봤을 때 현차 팔천이랑 공무원 오천을 봤을 때 이 정도 갭이면 차이가 엄청 심해. 솔직히 말해서. 십 년 차라고 가정을 해도 일 년부터는, 일 년부터 그 십 년까지 또 얼마나 또 괴로워. 맞잖아. 공무원의 야금야금 올라가는데 막 거의 뭐 최저임금이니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잖아. 근데 현차는 오천 받고 시작하는데 차이가 엄청 심하지. 그게. 그게 힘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돈이라는 건 또 이제 모이면 굴러가는 속도가 붙기 시작하거든. 그게. 그래서 공무원이 절대로 돈을 못, 많이 못 버는 게 아니라고 내가 얘기를 하잖아. 근데도, 근데도 돈 굴러가는 스노우볼 차이가 너무 심해, 이게. 그래서 만약에 여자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여자라면 공무원을 더 선호하는 사람들이 난 분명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여자라면. 근데 남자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이거는 현차의 압승이 아닌가. <laughs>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칠 급 공무원 성님들 또 와서 뭐라고 할란가 모르겠는데, 근데 현대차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되게 좋은 회사가 맞습니다. 그 똑같은 생산 대기업 생산직이라고 해도 등급이 달라. 똑같은 공기업이라고 해도 등급이 다르잖아. 진짜 좋은 공기업이랑 안 좋은 공기업이랑 가운데 있는 공기업 봤을 때 그 느낌이 완전 다르단 말이야. 근데 현차 같은 경우는 대기업 생산직 중에서도 맨 위에 있는 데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게 근속연수도 되게 길고, 그리고 정년도 굉장히 잘 지켜지거든, 이게. 그래서 사실상 그런 생산직 중에서 지존 자리에 있는 현차를 잡으려면, 현차를 잡으려면 공무원 중에서, 공기업 중에서도 약간 좀 이제 상타치 공기업이 오지 않는 이상 조금 힘들지 않을까. <laughs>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여튼 뭐 오늘은 뭐 특별한 거 아니고 그냥 뭐 연봉 이야기나 뭐 살짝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어 여기에 대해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봤고, 그리고 늘상 느끼지만 블라인드는 항상 재밌는데 블라인드 내에서 항상 뭔가 논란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보면 공무원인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는 불변의 진리인 듯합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